1989년 현대증권 증권맨으로 시작해 큰 돈을 번 이상직 의원. 2007년에 이스타항공을 창업했습니다. 이듬해인 2008년 샐러리맨 성공 신화를 내세워 전주에서 통합민주당에 공천을 신청했습니다. 당시엔 대선 후보였던 정동영계로 분류됐습니다. 정동영 전 의원과 이상직 의원은 전주고 동문입니다. 하지만 그건 그때 얘기일 뿐입니다.
정동영 의원은 이제 병인데요. 예. 근데 저의 이제 고등학교 10년 선배고 예. 경륜이 있죠. 그런데 이제 지금은 나이가 이제 60대 중반이고 지금 이 시대에 또 전주 지역 시대 정신에 맞는가 안 맞는가는 뭐 제 지역이 아니니까 뭐 제가 모르겠습니다. <laughs>
당시 이상직 의원은 공천에서 탈락했습니다. 주가 조작으로 처벌받은 전력이 문제였습니다. KIC그룹 회장으로 있으면서 이른바 기술자에게 자기 회사 주가 조작 자금 35억 원을 조달해준 사실이 드러나 벌금 1,500만 원을 받았습니다. 4년 뒤인 2012년에도 또 공천을 신청했습니다. 주가 조작 논란에도 불구하고 이번엔 공천을 받는 데 성공했습니다. 당시 통합진보당 대표를 맡고 있던 유시민 씨는 민주당이 주가 조작 전과자를 공천했다, 사퇴시켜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하지만 이스타항공 창업자란 타이틀이 주가 조작 논란을 덮어버렸습니다. 이상직 의원은 선거 기간 내내 이스타항공이라고 적힌 명찰을 달고 다녔습니다.
경제 전문가 10년, 중소기업 경영자로 10년을 지내면서 저 이상직도 재벌 대기업의 횡포를 몸으로 느꼈습니다. 경제민주화, 이제 말이 아닌 행동이 필요할 때입니다.
결국 국회의원 당선에 성공한 이상직 의원. 박지원 원내대표 옆에서 원내 부대표를 맡으면서 이번엔 박지원계로 통하기도 했습니다. 4년 뒤인 2016년 이번엔 공천을 받지 못했습니다. 당내 경선에서 패배했습니다. 그는 이스타항공 사내이사로 경영에 복귀했습니다. 그런데 의원직을 내려놓은 뒤 불과 6개월 만인 그해 12월 박근혜 대통령 탄핵안이 가결됐습니다. 이스타항공은 직원들에게 정치 후원금을 내라고 요구했습니다. 직원들은 진급이나 인사 고과를 미끼로 압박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16년 12월 민주당 국회의원들한테 후원금을 내라고 지시가 있으니 자기도 힘들다. 해줄 수 있냐.
이런 식으로 이스타항공이 직원들을 시켜 후원금을 낸 정치인은 이상직 의원 본인, 김태년 민주당 원내대표 등이었습니다. 이스타항공 측은 이상직 의원이 지시한 게 아니고 후원금을 강요하지도 않았다고 했습니다. 이듬해 대통령 선거가 다가오자 이상직 의원은 이른바 친문으로 변신했습니다. 새로운 전북포럼이란 문재인 후보 지지 단체를 만들어 공동대표를 맡았습니다.
대보름의 희망을 담아 따뜻한 촛불의 염원을 담아 이 자리에 오신 달님과 이 자리에 오신 어르신의 건성을 위해 탄핵심판과 정권 교체를 위해 우리 함께 모두 큰 박수를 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정권 교체 직후 이상직 의원은 초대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하마평에도 오르내렸습니다. 장관은 되지 못했지만 대통령 직속 일자리위원회 민간위원으로 위촉됐습니다. 그리고 이듬해 해마다 10조 원이 넘는 예산을 다루는 중소기업진흥공단 이사장으로 취임했습니다.
판매 가격이 낮출 수 있는 이런.
문재인 정부에서 장관을 지낸 한 인사는 당시 이상직 이사장 임명 배경에 대해 민주당 내 사업가가 없어 이상직 의원이 가치가 있었다. 성공한 스타트업 기업인이라 당시엔 나쁘지 않았던 선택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직 의원 대체 어떤 정치인인지 종잡을 수가 없습니다.
네.
처음엔 정동영계였다가 한때는 박지원계로 통했다가 탄핵 이후엔 또 친문으로 변신을 했어요.
네. 그리고 이제 문재인 정부 하에서는 중소기업진흥공단 이사장까지 했는데 와, 저것도 뭐 대단한 능력이네요.
그래서 민주당 안에서는 계파가 없는 실속형, 실리형 정치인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야, 이게 이제 말이 좋아 이 실속형이지 아주 냉정하게 얘기하면 이익 추구형 아닙니까?
이상직 의원은 성공한 창업자 이미지를 내세웠습니다. 경제 민주화 얘기도 참 많이 했고요. 공정이란 제목의 책도 펴냈습니다.
그런데 과거를 보면 주가 조작도 있었고 횡령 사건도 있었고 공정과는 거리가 멀어 보입니다. 중소기업진흥공단 이사장 할 때도 꽤 잡음이 많았죠.
그렇습니다. 2년 가까이 이사장으로 있었는데요. 특혜 채용, 해외 출장 비위, 사전 선거운동 등 온갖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문제는 민주당이 그런데도 이상직 의원을 이번 총선에서 또 공천했다는 겁니다.